자, 지호야, 오늘은 선생님이랑 목소리 놀이를 해볼 거야. 우리 목소리 놀이는 여기 이렇게 영 번 목소리, 일 번 목소리, 이 번 목소리, 삼 번 목소리가 있어. 그럼 우리 삼 번 목소리는 엄청 크게 말하는 거야. 이렇게 포도! 그리고 이 번 목소리는 우리 말하기 목소리야. 포도. 일 번 목소리는 작게 하는 거야. 포도. 그리고 영 번 목소리는 쉿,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야. 이렇게. 자, 우리 지호랑 쌤이랑 해볼게. 같이. 자, 우리 먼저 삼 번 목소리. 포도!
포도!
그렇지. 이번에는 일, 일 번 목소리. 포도. 그렇지. 잘한다. 우리 그럼 영 번 목소리. 말하면 안 돼. 아이, 그렇지. 잘한다. 이 번 목소리는 이렇게 포도.
포도.
그렇지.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 아, 너무 잘했다. 좋다. 자, 지호야. 이번에는 우리 목소리 놀이를 이제 지호가 해볼 거야, 혼자. 자, 선생님이 어떤 목소리로 말할지 이렇게 짚어주면은 지호가 그 목소리로 말하면 돼. 자, 보자. 그럼 처음에는 일 번 목소리야. 자, 그렇지. 잘한다. 이번엔 삼 번 목소리.
바나나!
그렇지. 잘한다. 이 번 목소리.
딸기.
그렇지. 어, 좀 헷갈렸는데 너무 잘했다. 그치. 자, 이번엔 영 번 목소리야. 영 번 목소리 나와라. 진짜 잘했어. 최고다.